배그 시참 숨바꼭질 술래는 처음 해보는 시청자.
올려도 되죠? 무조건. 아, 되죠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다들 내가 낙하산 보고 있어.
씹는 시간 5분. 네.
아, 근데 토리태리님 안 걸리셔서 방송 못 올리는 거 아니야?
아니요, 상관없어요.
심장 쫄리는 거.
아니 여기 눈도 없는 맵이잖아.
와, 나 이러고 한 명도 못 죽이고 유튜브 박제당하면.
<laughs> 그러면 제가 유튜브
호랑이 벗어야겠다.
지울게요. 안 올릴게요.
아니요? 그 오히려 토리님 유튜브 각 아니에요? 아, 올려야죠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아니 진짜 골 때리네.
나 잘못 올라갔다.
아, 이거
선생님들. 이거 어떻게요?
내려오셔야 돼. 낙하산 올라가는 곳 안 됩니다.
안 보여요.
안 보여요? 저 안 움직여져요.
여기까지 오면 보이긴 하는데.
아니 님들 저처럼 이렇게 와.
이거 낀 게 개바야.
저 그거 됨. 보호색.
뭐야 저거?
30분까지.
레전드죠.
지금 30분인데?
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? 그냥 머리 박고 있어야 돼.
저 멀리 하얀색 옷 누구야? 마교님인가?
<laughs>
저 맨 끝에 보이던데?
깜짝아.
라이브 가야 돼. 오케이.
어머.
지영님 혹시 라이브 켜주실 수 있나요?
아, 라이브 켜드릴까요?
네네네.
오케이, 좋습니다.
네, 방송 중이 아니라서.
출발!
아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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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오케이, 오케이, 2시까지.
아우.
아, 나한테 걸릴 첫 사람은 누구일까?
아, 핸드폰 보고 있어야 되겠다.
아, 찾는 시간 근데 10분인데요? 그러면?
2시 5분?
2시 10분까지 하시죠. 20분.
와, 20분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.
마견이 30분 줬어요, 제가.
아, <laughs> 25분이에요?
아, 2시.
아니 이거 자꾸 입김하고 손 털고.
2시 10분까지.
네, 2시 10분까지. 2시 10분까지.
아, 저 잘 쏘봤다고요?
이거 뭐야, 이거 사람인 줄 알았네.
아. <laughs>
아니,
오, 개 무섭다, 개 무섭다.
이야.
와, 총소리, 와, 총소리 너무 무서워.
노랑머리가 아주 잘 보이는군요.
노란머리 아니, 저 헬멧 쓰고 있는데요?
헬멧 남한테 안 보이지 않아요?
<laughs>
아,
아, 토리님은 꺼놨어요.
안 보이게 설정할 수 있어. 저도 안 보이게 설정해놓음.
저 방송화면으로 그 지영님 보고 있어가지고.
빨리 곰 세 마리 시킬 사람 찾아야 되는데.
아, 이 꼴찌가 누가 될지.
미친 말소리 들리네.
어렵다. 자, 곰 세 마리가.
<laughs>
어.
자, 제가 부르면은 이어서 부르는 거예요.
죽이죠 그냥.
자, 곰 세 마리가.
<laughs>
어, 불쌍해. 와, 불쌍해.
불쌍해.
가만히 있어봐요.
귀엽다.
<laughs>
아니 이게 뭐야?
아니.
자, 마지막으로 해볼게요. 자, 율동 시작.
<laughs>
곰 세 마리가. 아이, 노잼.
아,
오.
이야, 금방 찾으셨네요. 3분 남았어요.
3분.
오, 열차다.
지혁아, 참고로 난
저거 치면 죽나?
네.
어, 안돼 안돼 안돼. 야야.
오. <laughs> 지혜가 좀 잘 찾아봐.
저거 차도 뚫어요.
지혁이 화면 재밌다.
빨리 곰 세 마리 시켜야 되는데.
올라갈 수 있는 거 다 올라가도 됩니다, 지영님.
행복하다.
오늘 아예 처음 하시는 거 아니에요?
어렵긴 해요.
완전 처음?
네, 완전 처음.
그래서
그럼 못 찾으실 수도 있지.
아니, 가빠도
지혜가 총 놓고 뛰어댕겨. 그래야 더 빨리 뛰지.
8분 남았습니다.
지혁아, 나 그것도 안 보여? 보일 리가.
<laughs>
들어 누워. 배째.
<laughs>
오, 오, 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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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저걸?
뭐.
이분들 자기 위치 어딘지 모르고 남의 위치 어딘지 모르면서 <laughs> 일단 5분부터 갈고.
<laughs> 아, 들켰다.
그건가?
아니요, 확인하실 때, 정확히 확인하셨을 때 배열 사용 가능합니다.
아닌데? 오키, 오키.
지영님,
기차당. 에?
이런 말 할지 모르겠지만 진짜 기적의 시야네요.
아, 토리님 대박인데? <laughs> 토리님 대박이다.
어?
진짜
자,
<laughs>
미쳤다.
이건 누굴까? 이거 어떻게 올라갔냐? 아.
어?
어.
자, 저거 누굴까?
<laughs>
자, 다음 곰 세 마리 피해자 누굴까?
<laughs> 누구긴 누구야.
영차. 자, 앉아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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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 세 마리가.
안 집에 있어.
곰이 어떻게 학집에 있어?
아, 이제 제 시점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영님 방송 안 봐야지. 근데
근데 진짜 나는 내 위치를 구락하지 않았어. 진짜 정말로.
지금 옥상 있어요? 그거 하나만.
아, 뭐 다른 분들이 대답하셔야죠.
난
다시 설탕님 찾아보자, 가운데서.
<laughs>
그래.
<laughs>
나나 찾자.
그래야 할 듯.
다른 사람은 가망이 없다.
<laughs>
아니, 끼었다고?
근데 여기
낄 수 있는 만한 곳을 찾아봐요.
<laughs> 맵을 보고.
아니, 씨발, 이 맵에 낄 수 있는 데가 어딨어?
<laughs>
이쪽이야. 근데 모르겠어.
다시 멀어지고 있는 그.
가까워지고 있는 그.
사장님 보세요.
설탕님 어디 있나 진짜 궁금. 아니 뭘 바퀴벌레가? 아? <laughs>
5분 남았어요.
토리님 방송으로 살짝 봐요.
벌써요?
안 돼요. 그럼 다른 사람 다 보이잖아요.
소리.
안 돼요, 안 돼, 안 돼.
아, 저요, 저요, 저.
아니, 아니, 막연님이.
아.
이건 못 참겠다. 좀 봐야겠다. 살포시.
살짝 비춰줘요.
<laughs> 와.
막연님 보게.
이 위?
저기는 5명 뭉쳐도 못 올라가겠는데.
<laughs>
아,
보이는 건 잘 보임.
와, 지영아, 너 진짜 기적이 시야다.
근데 안 움직여요.
힌트를 잘 줘봐요.
열심히 뛰어다녀요. 저 발소리 날 때마다 발소리 맞추잖아요.
딴,
<laughs>
오오오오.
발소리, 발소리, 발소리.
오오오오.
오,
오오오오.
오!
발소리, 발소리.
안 올라가죠.
거기로 가면 안 돼요. 재현이 거기로 가면 안 돼요. 재현님도 껴요.
안 돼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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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분 남았어요. 2분.
건 포기했다 이미.
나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?
어?
자, 2분 안에 나머지 세 분 찾으시면 됩니다.
세 분 다 외곽이랬는데 분명.
네.
씨발 외곽?
아, 피 불편.
불편.
잃었다.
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요.
엎드려, 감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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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싸.
가자!
아하.
잠깐만, 잘못 눌렀어.
잠깐만.
아, 정말.
아, 진짜 기적의 시야다.
그냥 깨뜨리면.
아니, 파밍하지 말고. 좋아요. 오케이.
이게 바로 저의 마법입니다.
아니, 아니 나 이거 봤는데.
마견님이랑 똑같았어.
이유? 이유?
이상하게 저분만 보면은 이제 시야가 좁아지는.
아니 씨발 이거 어떻게 찾아? 아니 이거 어떻게? 아 씨발 이거 어떻게 찾아?
아니, 지영님 위치에서 보였어요.
그 너 집 위치에서 많이 보였어. 거기서 많이 갔잖아. 한 분 어디 있대?
이거 어떻게 올라갔어?
아,
그, 옆에 보면 파라솔 있죠?
씨발 잠깐만 나 여기 한 세 번 오지 않았어?
옆에 보면은 파라솔인데 거기 파쿠르 통해서 올라간 거예요. 여기 파라솔이래, 여기 파라솔.
아.
그래서 올라가고,
내가 지금 제일 정상적으로 숨었다.
점프해서 올라가고, 점프해서 파쿠르.
아. 이건 찾아도 못 잡았다.
자, 이제 어디로 보이시냐면 그 입구 있죠? 시계에 보이는 입구. 어?
연막 없습니다.
없으면 말고 하나, 둘, 셋. 자, 이제 연막 안에서 싸우시면 됩니다.
<laughs> 화둔.
<laughs>
안 보여. 이거 언제 끝나 이러다가.
<laughs> 안 계세요?
아니, 잠깐만.
안 돼. 안 보여. 아우.
이제 술래잡기 시작인가?
<laughs> 저희 그냥.
술래잡기죠.
<laughs> 안 보여 진짜.
아,
둥글게 둥글게.
왜 자꾸 둥글게 둥글게를.
오!
30초 안에 끝내셔야 됩니다.
아 이거 산옥이었으면 다 잡았다.
다음에 한번 사독도 한번 더 하시죠.
아니요 하기 싫어요.
<laughs>
<laughs>
과연 마견님이!
아 신이 사람들 만들어서 싸우는 거 보면 이런 느낌일까?
<laughs> 그쵸.
아!
되게 뭔가 이게 뭐가 없다. <laughs>
야!